들의 그림을 보면서도 비너스를 보는 것처럼, 어? 아니면 뭔가 이렇게 그 뭐죠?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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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경을 보면서, 풍경 그림을 보면서도 풍경을 본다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어떻게? 그림이 아니라 창문을 보는 것처럼 봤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해요. 미술사에서 몇 가지 은유가 있어요. 창문으로서의 회화, 거울로서의 회화. 이거 뭘까요? 회화를 회화 자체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창문으로 본다는 건 그림이 마치 아닌 것처럼, 그림이 없는 것처럼, 그래서 그걸 뚫고 저쪽을 내가 보고 있는 것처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거울로서는요. 세계를 이렇게 거울처럼 비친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거기에 그림이 있어요? 없는 거잖아요. 실제는 그림인데 내가 보고 있는 게 마치 거울인 것처럼, 내가 보고 있는 게 창문인 것처럼 되죠. 그걸 회화 자체로 생각을 해보세요. 회화는 자기를 감추고 있는 거지. 자기를 선언하지 못하는 거죠. 근데 쿠르베식으로 얘기해서 그림이 난 그려진 그림이야. 이건 작업실이고 라고 하는 건 뭐예요? 자기를 선언하는 거예요. 마치 여러분이 집안에서 엄마, 뭐, 어, 딸, 뭐 이런 식으로 불리기만 하는 거와 나는 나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다른 것처럼. 이건 굉장히 철학적인 부분이면서 뭐냐? 예술이, 여기서 예술을 우리가 지금 좁은 의미에서는 미술인데요. 예술 자신을 위해서만 있는 거예요. 예술을 위한 예술. 예술의 말 그대로 독립선언인 겁니다. 그럼 그 전에는 뭐였어요? 종교가 있었고 권력이 있었고, 어? 뭐, 나, 현대로 오면 부르주아지가 있었고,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기득권, 권력을 가진 쪽을 위해서 예술이 있는 거였다면, 쿠르베식으로 리얼리즘은 뭘 얘기하고 싶은, 뭘 선언하는 거예요? 회화를 위한 회화, 예술을 위한 예술, 화가로서의 화가, 동어 반복. 이걸 동어 반복이라고 합니다. 앞과 뒤가 뭐예요? 일치하는 것. 영어로 얘기하면요, art for art sake라고 합니다. Art sake. 여기에 자꾸 뭐가 있었냐면 religion, 뭐 갓 이런 게 있었어요. 신을 위한 회화, 신을 위한 예술, 뭐 종교를 위한 예술 이런 식으로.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요, 요 부분은 미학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예술에 대한 입장입니다. 사실은. 여기서 뭐가 파생되냐면요. 여러분, 음, 약간 졸리시죠? 제가 이렇게 설명하니까 잘 생각해보세요. 머리를 잘 써보자고요. 어려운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미술관에 가서 어? 다른 목적 때문에 미술관을 간다고 합니까? 실제로 그렇다 하더라도? 아니죠. 미술관에 가는 굉장히 단순하고 뚜렷한 목적은 예술을 감상한다예요. 그죠? 그 얘기는 예술이 예술 자체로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인 겁니다.
그 fine art라 그래요. 순수 예술. 다음 주에 다룰 게 이거예요. 순수 예술. 아트가 아트 자체이기만 한 것. pure하고 fine하고. 그래서 fine art라고 하지 않습니까? Fine art. 여러분, fine art는 미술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면 classic music도 fine music이라고 합니다. Music 자체인 것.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 for가, 그러니까 아트가 다른 어떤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지 않는다라는 뜻은 달리 말하면 기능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다른 기능이 없이 예술 자체로서의 기능만 있다는 뜻입니다. 감상의 목적, 향유의 목적만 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제 현대로 오면 점점 어떻게 되냐면 그거, 그거를 좀 비판해. 예술가들 스스로가. 그러면서 어때요? 사회에 뭐 기여하는 예술, 뭔가 공동체에 기여하는 예술, 이런 것들로 가는 겁니다. 음? 근데 이 기능 없음이 바로 어, 모더니즘, 그리고 이거를 또 다른 말로 뭐라 그러냐면, 여러분 다음 주에 시험 볼 거예요. <laughs> 정신 바짝 나죠. 예술을 위한 예술을 미학에서 뭐라 그러냐면 유미주의. 그러니까 미를 숭상한다는 뜻에서 유미주의라고 하고요. 또 다른 말로 예술지상주의라고 합니다. 예술지상주의, 유미주의. 이게 예술이 최고다. 예술은 다른 어떤 목적이나 기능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자체로 존재하는 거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이 미술관이나 작품을 가지고서 예를 들면 돈을 따질 때 약간 불편한 마음이 생기잖아요. 속마음은 안 그런데. 이게 오백만, 오백만 원짜리야? 어, 내가 오십만 원 살 수 있으면 좋은데, 이런 생각을 하지만 그 말을 입 밖에 내기가 껄끄럽잖아요. 그게 원래부터 그랬던 게 아닙니다, 여러분. 겨우 이 세기 좀 넘었어요. 십팔 세기부터 미술을 그러니까 굉장히 순수한 무엇이라고, 예술 자체로서만 존재하는 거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기 시작하면서 값을 매기거나 유명세를 따지거나 하는 게 굉장히 터부시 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가 예를 들면 미술이나 음악을 한다고 할 때도 그 아이에게 예를 들면 배고플 텐데 라고 생각을 한다든가, 아니면 그 아이가 가-, 하는 어떤 것들을 아이한테 야, 너는 돈 되는 걸 좀 해 이렇게 말하기, 말하고 싶지만 못하는 이유가 우리가 예술에 대해서 갖게 되는 관념이 순수 예술에 대한 관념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것이 어디서 시작됐냐면 아이러니하게도 예술이 현실을 인정하기 시작하면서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 누구? 쿠르베. 미술로는 <laughs> 리얼리즘. 네. 쿠르베의 리얼리즘을 통해서 유미주의, 예술지상주의까지 연결될 수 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그 제가 너무 이제 논리적으로 설명을 해서 그런데 미술에서, 미술에서 예를 들면 현실을 인정하는 것까지 나왔어요. 그럼 그 다음에 뭐가 나올까요? 다시 뭐 신화적이고 이상적인 걸로 돌아가나요? 그건 퇴행이잖아요. 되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술가들은 그 다음에 선배가 그것까지 했으면 그 다음 후배는 뭘 하겠습니까? 그거 넘어서는 걸 뭘 하고 싶어 하죠. 그게 뭐냐면 현실을 그리는 게 아니라 현실을 모방하는 게 아니라 뭘 해요? 현실 자체를 그냥 제시하는 겁니다. 그게 기성품을 제시하는 레디메이드예요. 네. 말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설명하는 게? 그냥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제가 아까 무슨 얘기했냐면 회화가 창이 되거나 거울이 되는 걸 얘기했어요. 근데 회화가 창이나 거울이 아니라 나는 그림이야 라고 선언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냐면 물건도 그림이야, 물건도 예술이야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뒤샹의 레디메이드, 레디메이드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왼쪽과 오른쪽 두 개 작품이 다 설명을 들으면 굉장히 재밌어요. 어디서 이런 긴 설명을 안 들으셨을 것 같아서 제가 할 건데, 왼쪽 거, 왼쪽 거를, 왼쪽 거를 아주 그냥 여러분 너무 이렇게 의식하지 마시고요. 한번 자기가 이렇게 보고 감상을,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자기, 자기 눈에 비치는 것들, 아는 거, 뭐 이런 거 다 동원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해석을 한번 해보세요. 왼쪽 거. 저게 예술 작품이라고 일단,
그 배설의 배설의 기쁨이 떠오릅니다.
잠깐만요. 예, 이, 일단은 그 자기가 아는 모든 것, 그리고 이게 레디메이드인지 어쩐지 이런 거 다 빼고, 아니 그걸 다 포함시켜서 어쨌든 간에 설명을 해보세요. 제가 시킬게요. 예, 시킬게요. 싫으세요? 그럼 하고 싶으신 분이, 네.
아 저는 나, 남자실에 있는 화장실에 있는 것 같은
남자 실은 또 뭡니까? <laughs> 남자 화장실.
예.
네.
그냥 그 배설의 기쁨도 상당히 무시하지 못할 큰 기쁨이라고 생각해서 그 작가가 그런 그 인간의 감추어진 욕망마저도 그 밝은 데서 이렇게 한 거 아닐까.
어, 어, 네네. 어, 아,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게 변기라고 하면 그 변기가 담고 있는 어떤 상징적 의미가 있을 거다. 그래서 뒤샹이 저걸 선택했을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또, 네. 시동을 딱 거시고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서. 네.
예술 작품이 예술이 아닌 거를 증명하는?
음. 네, 예술이, 예술 작품이 예술이 아닌 거를 증명하는 목적으로 저걸 선택했다. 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죠. 배운 분들. <laughs> 네, 또.
저 어떻게 저런 걸 갖고 예술로 만들었을까 기발하다.
네. 기발하다. 왜, 왜 저런 걸 했을까? 모욕적이다 이게 아니라 기발하다로 끝나네요. 네, 또.
작가가 누구인가? 아, 그러니까 저걸 제시한 사람인가?
오.
아니면 어, 저걸 만든 사람인가? 네, 다 배운 분들, <laughs> 아는 분들, 네, 잘 하셨어요. 근데 어, 제가 그 어떤 미술사학자가 되게 그 뭐라 그러지? 그러니까 여러분 들으면 좀 웃을 만한 해석을 내놓은 게 있어요. 뭐냐면 이게 이제 미술사학자나 미학자나 계속 공부 배운 배운 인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자신의 학문을 가지고 자신이 이제까지 공부했던 걸 가지고 미술 작품을 보게 되죠. 그래서 의미를 막 부여한 거예요. 근데 어떤 미술사학자가 어떻게 했냐면 이거를 뒤샹이 선택한 이유는, 하필이면 이걸 선택한 이유는 여기에 이, 이, 이쪽에 우아한 곡선을 봐라. 그리고 이 화이트에 이렇게 빛나는 어떤 그 질감과 색채를 봐라. 그래서 이건 조형적으로 아름답기 때문에 아름다움을 보라고 뒤샹이 이걸 선택해서 제시했을 것이다 라고 제-, 말을 했어요. 해석을 했어요. 여러분 듣기 어떠세요? 거북해요? <laughs> 듣기 거북해요? 뭔가 이렇게, 어, 과장된 읽기를 하거나 관행적인 읽기를 하는 것 같죠. 근데 그 사람이 그 읽는 어떤 토대가 분명히 있어요. 뭘까요? 제가 좀 전에 무슨 용어를 썼냐면 조형예술의 토대. 우리가 지금도 여러분 미술한, 어, 나 미술해요 그러면 상대방이 아, 그림 그린다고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미술을 어떻게 이해를 해왔냐면 조형예술을 중심으로 배운 거예요. 조형예술. 조형예술이 뭐냐면 한자로 조형이 뭐예요? <clears throat> 형태를 빚는다잖아요. 그러니까 손으로 빚든 뭐 붓으로 빚든 간에 말 그대로 조형예술은 영어로는 플라스틱 아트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형태를 빚고 그리는 거를 중심으로 미술을 이해해 온 거예요. 근데 그거요. 그런 식의 미술 관념 자체가 저 쿠르베 시대입니다. 그 전에 미술은 그냥 표현이었고 또 그리기였기도 하지만 낙서였기도 하고 그래요. 그리고 현대로 오면은 그 조형미술, 조형예술의 관념과 제도가 이제 완전히 무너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미술관에 가서도 음악을 듣게 되고 사운드를 듣게 되고 퍼포먼스를 보고 또 말 그대로 우리도 스스로 뭔가를 하고 하는 식이 된 겁니다. 연극도 보고. 그건 장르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미술이 뭐가 된 거예요? 굉장히 복합적이고 다원적이 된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원래부터 미술은 조형예술이 아니다. 그리고 그거를 일거에 딱 보여준 사람이 누구냐면 뒤샹인 거예요. 뒤샹의 이, 왜, 뭐죠? Fountain이란 제목의 이 변기 작품인 거예요. 제가 여러분한테 아까 이거 곡선이 어떻고 막 이런 거를 제가 말씀드렸을 때 분명히 좀 그 비웃듯이 웃었잖아요. 그 말이 좀 넌센스.